Hi 미피! 이번에는 우리 해치백, 푸조 해치백이죠. 308 1.6 BLUEHDI 알뤼르 차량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릴 차량이 푸조 이제 308의 2세대 차량이고요. 지금 차량 용도 변경 이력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 1,490만 원에 2018년형 지금부터 go go! 자, 우리 카메라 앞으로 우리 LED부터 보여주세요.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이 이제 우리 2세대 차량인데 거기에서도 지금 보시는 차량이 이제 조금 부분 변경이 들어가면서 앞에가 완전히 쭉 이렇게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갔죠. 자, 그리고 이제 옆에 보여드릴 건데 이 차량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들어갔고요. 이제 휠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차량이 17인치 휠이 장착이 들어갔습니다. 자, 우리 타이어 tread 보여드릴 건데 사실 얘 tread가 없어요.
예.
네. <laughs> 이번에는 안쪽 보여드릴게요. 자, 안쪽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옆에 도어 트림과 함께 도어 트림에도 이렇게 지금 직물로 함께 쌓여져 있거든요. 우리 시트도 직물 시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실 차량 주행거리가 5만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뒤쪽도 함께 보여드리고 있고, 제가 며칠 전에 이 푸조 308 변경되기 전 모델 소개해드렸었거든요. 혹시 기억이 나실까 모르겠네요. 자, 지금 보시는 차량 보시는 것처럼 사실 legroom이 그렇게 넓지는 않고, 사실 지금 요 1열이 조금 B pillar가 뒤쪽으로 넘어왔긴 했는데 그거 감안을 한다고 치면은 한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는 legroom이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가운데 보여드리고 있는데 직물 시트 오염된 게 하나도 없고요. 에어 벤트는 중간에 없는 차량입니다. 뒤쪽으로 돌면서 이제 뒤쪽 램프 있는 곳도 함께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안쪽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전체적으로 깨끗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308 2세대 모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1세대보단 2세대로 변경되면서 뭔가 더 뭐라 그래야 될까? 약간 뭔가 세련된 느낌? 앞에 일단 full LED가 들어간 것도 그렇고 헤드램프도 뭔가 좀 더 날렵하게 약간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바뀌었거든요. 제가 나중에 한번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차량 이렇게 ISG 시스템과 함께 이 차량 이탈 방지 같은 부분들 들어가 있고요. 옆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뭐 크루즈 컨트롤이 옆에 달려 있는 것 같네요. 이렇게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55,734km를 탑승한 차량이고요. 자, 이번에는 앞에 푸조 탑승해 볼게요. 우리 헤드램프 쪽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 푸조 308 차량이죠. 이게 너무 좀 뒤로 넘어가 있어서 좀 조절을 해봐야겠네요. 요게 시트가 다이얼로 들어가 있거든요. 파워 시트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파워 시트라고 하기 좀 뭐하긴 하지만, 자, 일단 가운데 이제 센터 fascia 보시면은 굉장히 뭔가 예전보다 간결하게 바뀐 것 같아요. 이런 버튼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런 차량 관리에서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센서 같은 것도 다 터치 방식으로 바뀌면서 조금 더 편안하게 보실 수 있도록 이런 주차 센서 같은 것도 또 들어갔고요. 차량 세팅 같은 경우 이런 라이트 같은 것도 다 터치를 통해서 조절하실 수가 있도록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아까 그 미러링? 이제 눌러보시면 이렇게 미러링을 통해서 우리 내비 같은 경우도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밑에 내려오시면 진짜 간결해지지 않았나요? <laughs> 자, 그래서 공조기 버튼이 없죠. 다 터치 패널에서 조정할 수 있도록 바뀌어 있습니다. 자, 바람 같은 경우도 제일 올려보고 이런 식으로 옵션 같은 거 누르시게 되면은 이런 버튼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열선은 아래쪽에 다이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기어봉 같은 거 보여드리고 있고, 이제 스노우 모드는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포츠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위쪽에 클러스터가
꾹.
자, 바뀌는 거 보셨나요? 이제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다이내믹 주행하실 수가 있게 이런 마력이라든지 토크 같은 거 이렇게 함께 보실 수가 있고, 해제를 하시면은 일반 하얀 색깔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안쪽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량 이렇게 이제 조명, 뷰티 조명이 있는 것들 보여드리고, 뒤쪽 조명까지 이렇게 해서 앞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조명을 켜볼게요. 이런 식으로 밖으로 나가볼게요. 지금 보여드린 차량 우리 푸조 308 2세대 1.6 BLUEHDI의 알뤼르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이 이제 저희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거는 브레이크를 떼면 차가 안 나갔었던 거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 보여드릴 차량은 그런 게 없더라고요. 1,490만 원에 완전 무사고 용도 변경 이력이 없었던 차량 구매하실 분들 믿차로 전화주세요.